안녕하세요, 여러분. 책과 함께하는 사미의 도서탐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책은 김정운 교수의 창조적 시선인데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 책의 삼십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를 중심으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지도를 그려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보통 저희 책 읽을 때 뭐 당연히 일 페이지부터 순서대로 읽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하죠.
그런데 저자가 독일 유학 시절에 아주 충격적인 독특한 독서법을 배웠다고 해요. 책을 뒤에서부터 읽는 법이요.
네, 바로 색인이나 참고 문헌부터 보는 방식이죠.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어? 좀 괴짜 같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단순히 정보를 빨리 찾는 어떤 아, 그런 게 아닌가요?
꼼수 같은 게 아니에요. 네, 이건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아주 능동적으로 재구성하겠다는 하나의 선언 같은 겁니다.
능동적인 태도의 선언이다.
그렇죠. 책에서 저자가 좋은 책을 고구마 줄기에 비유하는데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고구마 줄기요?
네. 하나의 좋은 책, 그러니까 몸통 고구마를 딱 잡으면요. 그 참고 문헌이라는 줄기를 통해서 다른 수많은 책들이 줄줄이 딸려 나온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분야의 가장 핵심적인 책 한 권을 잡고 그 책이 인용한 다른 책들을 계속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분야의 지도가 그려진다, 뭐 이런 의미군요.
바로 그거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 책의 색인을 넘나들면서 특정 개념이나 인물을 추적하는 겁니다.
여러 책을 동시에요?
네. 예를 들어 바우하우스가 궁금하면 A책 색인에서 그로피우스를 찾아 읽고 또 B책 색인에서 그로피우스를 찾아보는 식으로요.
음, 이렇게 하다 보면 단편적인 정보들이 머릿속에서 막 서로 연결이 돼요. 그러면서 입체적인 지식 네트워크, 즉 지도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좀 혼란스럽지 않을까요? 책 한 권을 다 읽기도 전에 다른 책으로 막 넘어가면 결국 이것도 저것도 제대로 못 보고 끝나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는데요.
아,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저자도 그 혼란스러움을 이야기해요. 마음은 급해지고 책상은 막 여러 권의 책으로 아수라장이 되고요.
맞아요. 딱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바로 그 혼란 속에서 어떤 패턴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패턴이요?
네, 여러 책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인용되는 그 책, 계속 다시 찾아보게 되는 그 개념이 반드시 나타나거든요. 저자는 이걸 허브공항이라고 표현해요.
허브공항. 아, 온갖 지식들이 모였다 흩어지는 중심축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허브를 찾는 과정 자체가 수동적인 독서에서 창조적인 독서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단계인 거죠.
길을 잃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좀 필요한 겁니다.
흥미롭네요. 지식을 일부러 흩어놓은 다음에 내 머릿속에서 다시 조립하는 과정이라 이런 좋은 이웃의 법칙을 실제로 구현한 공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추상적인 방법론이 물리적인 형태로 나타난 곳이 바로 독일 함부르크의 바르부르크 하우스입니다.
아, 바르부르크하우스?
네, 저자가 그곳을 방문했을 때는 이미 책들은 다 사라진 뒤였어요. 천구백삼십삼 년에 나치를 피해서 전부 런던으로 옮겨졌거든요. 텅 빈 서가만 남아있었죠. 어, 그런데 굳이 텅 빈 도서관을 찾아간 이유가 뭘까요? 중요한 건 책 아닌가요?
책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책들을 배열했던 방식이요. 그 방식에 바르부르크라는 학자의 사유 전체가 담겨 있었거든요.
배열 방식이요?
네. 문화사 학자 아비 바르부르크는 도서관을 뭐 알파벳 순이나 주제별처럼 평범하게 정리하지 않았어요. 오직 좋은 이웃의 법칙이라는 자기만의 원칙을 따랐죠.
좋은 이웃의 법칙. 구체적으로 어떤 식이었을까요? 제 책장은 그냥 역사, 과학, 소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 아마 바르부르크였다면 고개를 갸웃했을지도 모르죠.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천문학에 관한 책 바로 옆에 점성술에 관한 책을 두는 겁니다.
아, 이성적인 과학 옆에 비이성적인 믿음을요?
그렇죠. 그렇게 나란히 둠으로써 그 둘의 관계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또 르네상스 축제 의상에 대한 책 옆에는 고대 그리스 비극에 관한 책을 두고요.
와, 시대를 뛰어넘는 연결이네요.
네, 말 그대로 책장 전체가 거대한 물리적 마인드맵이었던 셈입니다. 책을 찾으러 갔다가 전혀 의도치 않은 발견을 하게 만드는 그런 지적 탐험을 위한 공간이었던 거죠.
일부러 우연한 발견을 유도하는 설계였군요. 책에서 바르부르크의 미완성 프로젝트인 므네모신의 아틀라스를 언급하는데 그게 뭔지 궁금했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그 도서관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 도서관 자체가 사실 므네모신의 아틀라스의 프로토타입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아, 프로토타입이요?
네, 므네모신의 아틀라스는 쉽게 말해서 인류의 시각 문화 전체를 수백 장의 이미지들로 연결해서 보여주려는 시도였어요. 거대한 패널 위에요.
이미지들로요?
네, 예를 들어 고대 조각상의 어떤 제스처가 어떻게 르네상스 그림으로 이어지고 그게 또 어떻게 현대신문의 우표 디자인에까지 나타나는지 그 흐름을 보여주는 거죠.
와, 정말 거대한 프로젝트네요.
그렇죠. 시공간을 초월한 이미지들의 관계를 지도처럼 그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의 도서관은 바로 그 편집된 기억이라는 개념을 책으로 구현한 삼 차원 아틀라스였던 겁니다.
그렇군요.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결국 개별 요소가 아니라 그 관계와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새로운 의미가 태어난다는 거군요. 이 관점이 자연스럽게 바우하우스 교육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바르부르크가 지식의 관계를 재설정했다면 바우하우스 교수들은 시각세계의 관계를 재설정하려고 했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요하네스 이텐이고요.
맞습니다. 이텐이 바우하우스 예비과정을 맡으면서 가르쳤던 색채 이론이 바우하우스의 정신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텐이 색채 대비를 일곱 가지 원리로 정리했다고 나오죠. 몇 가지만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채도 대비는 요즘 우리가 쓰는 아웃포커싱 기능이랑 비슷하다고 하던데요.
네, 아주 딱 맞는 비유예요. 채도, 그러니까 색의 선명한 정도를 이용하는 건데요. 아주 쨍하고 순수한 빨간색 옆에 회색빛이 섞인 탁한 빨간색을 두면 어떻게 보일까요?
음, 순수한 빨간색이 훨씬 더 눈에 띄겠죠?
바로 겁니다. 순수한 색이 훨씬 강렬하게 툭 튀어나와 보이죠. 화가가 관객에게 여기를 보세요 라고 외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예요.
아, 배경을 흐리게 해서 인물을 돋보이게 하는 아웃포커싱이랑 원리가 같군요.
네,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동시대비 효과예요.
맞아요. 저 이거 읽으면서 진짜 신기했어요. 제 눈이 있지도 않은 색을 만들어낸다는 거잖아요.
하하, 그렇죠. 초록색 위에 있는 그냥 회색이 약간 붉게 보인다는 설명은 솔직히 잘 안 믿기더라고요.
이게 마술이 아니라 우리 뇌와 눈의 아주 자연스러운 작용입니다. 우리 시각 시스템은 늘 균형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균형이요?
네, 초록색을 계속 보고 있으면 눈의 세포들이 피로해지는데 뇌가 그 균형을 맞추려고 무의식적으로 초록의 보색인 붉은색의 잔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초록 바탕 위에 회색이 붉게 물들어 보이는 거군요.
네, 책에서 예로 든 고흐의 밤의 카페 테라스가 이 효과를 정말 극적으로 활용한 명작이죠.
맞아요. 그 그림 설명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노란색 카페 벽을 보고 있으면 우리 눈이 저절로 도색인 보라색을 찾으려 하고
그렇죠. 또 주황색 바닥을 보고 있으면 파란색 밤하늘을 더 파랗게 느끼게 만들고요.
그래서 그림 전체가 막 미세하게 진동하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고흐는 물감이 아니라 관객의 눈을 팔레트 삼아서 색을 섞고 있었던 거예요.
와, 관객의 눈을 팔레트 삼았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까요? 이텐은 괴테의 색채론을 발전시켜서 면적 대비라는 개념도 만들었어요. 색마다 고유의 힘, 즉 광량이 다르다고 본 거죠.
색의 힘이요?
네, 예를 들어 가장 밝은 노란색의 힘을 구라고 하면 가장 어두운 보색 보라색의 힘은 삼이에요.
구 대 삼이네요.
그렇죠. 그럼 둘이 시각적으로 균형을 이루려면 면적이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어, 힘이 약한 보라색이 노란색보다 삼 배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해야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밤의 카페 테라스를 다시 보세요. 밤하늘의 파랑 보라 계열이 압도적으로 넓고 카페의 노랑 주황 계열은 아주 작죠.
아, 그러네요. 일부러 불균형을 만든 거군요.
네. 그 면적의 불균형이 그림에 엄청난 긴장감을 불어넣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채도 대비로 시선을 끌고 동시 대비로 그림을 살아 움직이게 만들고 면적 대비로 긴장감까지. 그냥 노란색이 예쁘다 하고 보던 제 자식이 좀 부끄러워지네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바로 이텐과 바우하우스가 원했던 거예요. 세상을 당연하게 보지 말고 그 구성 원리를 이해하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음.
바르부르크가 책을 해체하고 재조합해서 새로운 지도를 그렸듯이 이텐은 색을 해체하고 그 관계를 재조합해서 새로운 시각 경험을 만든 거죠. 편집의 차원이 다른 창조라는 책의 표현이 바로 이 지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혁신적인 교육을 한 이텐이 왜 결국 바우하우스를 떠나야만 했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책에서는 설립자 발터 그로피우스랑 갈등이 있었다 이렇게만 나오잖아요.
네, 그 갈등이 사실 바우하우스의 정체성을 둘러싼 아주 핵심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어떤 갈등이었나요?
이텐은 좀 신비주의적인 성향이 있었어요. 조로아스터교에 심취해 있었고 학생들에게 명상이나 호흡법 같은 걸 가르치면서 개인의 내면, 정신적인 수양을 통해 예술적 영감을 얻어야 한다고 믿었죠.
아, 약간 예술가의 내면 탐구 같은 거군요.
네, 그렇죠. 반면에 건축가였던 그로피우스는 훨씬 현실적인 목표가 있었습니다. 예술과 기술을 통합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디자인을 만들고 싶어 했어요. 사회에 기여하고 싶었던 거죠.
아, 방향성이 완전히 달랐네요. 한 명은 안으로 파고들고 한 명은 밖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이텐의 방식이 너무 비효율적이고 비과학적인 신비주의 노름처럼 보였을 거예요. 결국 바우하우스가 산업계와 협력해야 한다는 그로피우스의 노선이 힘을 얻으면서 이텐이 스스로 학교를 떠나게 됩니다.
예술의 순수성과 사회적 효용성 사이의 영원한 긴장 같은 거네요.
바로 그 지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니까 전혀 달라 보이는 세 가지 이야기, 그러니까 책을 뒤에서부터 읽는 법, 책장을 생각의 흐름대로 정리하는 법, 그리고 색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만드는 법이 결국 하나의 원리로 통하는 것 같아요.
어떤 원리죠?
기존의 질서를 일단 해체하고 그 요소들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해서 전에 없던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 바로 창조적 편집이요.
맞습니다. 바로 그게 이 책이 말하는 창조적 시선의 핵심입니다. 세상을 주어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구성 요소를 파악하고 관계를 재설정함으로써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을 만들어내는 능력.
이게 바르부르크와 바우하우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거죠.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던 것들을 한 번쯤 의심하고 나만의 기준으로 재배열해보는 시도가 정말 필요하겠네요. 당장 제 책장부터 한번 다시 정리해보고 싶어지는데요.
아주 좋은 시작입니다.
네, 로마서 책 옆에 사이파이 소설을 꽂아두면 과연 어떤 생각이 떠오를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우리가 오늘 다룬 내용이 책과 다를 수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책과 함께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